못한다고. 네가 내 귀를 하라고.
여기야.
피클.
처치 완료.
피클.
총 발견. 여기야.
내가 봐줄 테니까 설해.
어우, 부끄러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 네가 잡아주겠지.
사려 사려.
근데 난 개인
이거야. 좋아.
끼잖아.
난 잘 돼서 괜찮아.
완전 끝났네.
오.
예, 좋아, 가자.
시야를 훔쳐주지.
끝났네. 저 여기야.
재장전 중.
제트 설해, 제트 설해, B 가서 설해. 내가 여기 볼 테니까 빼 가서 설해. 뭐야, 어디서 쓴 거야?
셋이다. 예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 이거 다 잡으면 에이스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 밖에 있어 레이나.
어디?
아니 그쪽 그쪽 거기.
여기? 여기? 여기?
어 거기. 아니 거기 말고 중간.
여기? 여기?
어 거기.
A.
또 덤볐다간 아, 그건 안 되겠네. 친구 미안. 약 올라간다.
아이씨. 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명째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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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조심하라고.
여기?
어 거기. 어.
A.
에이스.
어, 나 에이스를 두 번 하네.
설마 날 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냐?
<laughs> 야, 한 번 하기도 어려운 거를. <laughs>
야, 너 이거 찍고 있어?
어.
<laughs> Thanks.
어, 백오십 퍼센트 아주 유튜브 각. 나 덕분에.
어, 와- 완전, 완전 유튜브가.
내가 일부러 킬을 안 해준 덕분이지.
진짜 너네 둘도 레전드야. 나, 아니, 주- 나간 지 한참 된 세이지보다도 지금 낮아, 지금.
어?
잘해보자고.
나 혼자 다 해, 지금. 야, 나 이거 쓸 거다, 섬광. 저기 있다.
여기야.
창문에 하나.
오, 내가 뭔가 부탁했어.
C다, C.
에, 좋아, 가자.
도망치는 게 좋을걸? 스파이크 설치.
어딜 감히. 셋이다, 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디서 까불어? 아, 괜찮아, 괜찮아.
이번 판 때문에 내가 내 거 다 잃어버렸다. 씨.
저 레디언트들보단 내가 낫지.
물 양악이야. 나 브론즈인데. 야, 나 삼십 킬 찍었어. <laughs> 봐봐, 김민우만 없어도 내가 이런 취급을 받잖아. <laughs>
이게 얘한테 실망을 했어.
공격팀 승리.
과연?
브론즈 이.
어? 아이언 이.
음.
마음에 안 들어.
야, 나 게임 엠브이피야. 배치 다섯 판이 다. <laughs> 와, 진짜 미쳤다.
너 뭐라고?